자, 문제 분석합니다. 서로 다른 세수 ABC가 다음 등식을 만족할 때 K의 값으로 가능한 것들을 모두 고른 것은 그렇습니다. 단 ABC 곱한 것은 0이 아니라고 했네요. 이 등식을 세 개의 등식으로 분리합니다. 그래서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 우변끼리 더해요. 그러면 이것과 이것과 이것의 합을 할 때 b분의 1, c분의 1, a분의 1은 통분되니까 다음으로 되고요. K 세 번 더하면 3k가 됩니다. 그리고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 우변끼리 곱합니다. 통분하면 b분의 ab 플러스 1, 이것도 c분의 bc 플러스 1, 이것도 ca분의 다시 a분의 ca 플러스 1 되겠죠. 그러면 그것을 다 곱한 것은 k 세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곱한 식은 abc 분의 전개하면 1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플러스 abc로 묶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abc의 제곱이 됩니다. 이것이 k세제곱이죠. 자, 그러면 이 식을 좀 정리하면 abc분의 1 약분돼서 플러스 abc, 이 식을 그대로 쓰면요. 약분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는데요. 이 값이 3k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다음까지 얻어낼 수 있습니다. 두 식을 빼면요. 이 식이 나오고요. 또 두 식을 빼면 이 식이 나오고요. 이 식에서 이 식 빼면 또 이 식이 나옵니다. 이러한 분수식들은 통분해서 정리했습니다. 이항시키면요. 각각 이항시키면 다음 식들이 나오고요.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 우변끼리 곱하면 이 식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ABC의 제곱이 1이니까 ABC는 마이너스 1 또는 1이 될 수 있겠죠. 그럼 ABC가 마이너스 1이면 정리해서 K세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 2는 0이 되고요. 이것을 인수정리를 이용하여 인수분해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K값은 마이너스 1 또는 2가 되는데요. ABC가 1인 경우에도 대입해서 정리하면 그때 K값은 1 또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한편 ABC가 모두 1로 같다면 K값은 2가 되고요. ABC가 모두 마이너스 1로 같다면 K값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서로 다른 세수라고 했으므로 2하고 마이너스 2는 제외가 됩니다. 따라서 1과 마이너스 1만 답이 될 수 있겠죠. 정답은 5번입니다.